안녕하십니까. 해몽대박의 필출라인입니다. 1147회 생일수로 본 당번수 일수 공개해드리겠습니다. 공개하기 앞서 복귀하고 가겠습니다. 근데 제가 1146회 생일수로 본 당번수 9를 잡았어요. 9를 잡았는데 후원자 밴드에는 6하고 9, 제가 6을 고민을 많이 했어요. 6하고 9 필출라인도 6, 7, 8, 9인데 같이 동시에 잡았죠. 필출라인도. 근데 제가 9, 9 겹쳐요. 필출라인에서 9, 9 겹치고 6, 6, 6 겹치고. 근데 제가 이 6은 어떻게 잡았냐면 요번 주에 꿈이 들어와서 해몽해본 결과 6이 잡혔어요. 그래서 근데 제가 보통 꿈이 들어오면 그 주에는 바로 안 잡혀요. 안 잡히고 하루 한 주 건너뛰고 잡히기 때문에 계속 9, 그동안 잡아왔던 9를 잡았어요. 그런데 저희 후원자 밴드는 6, 9, 3수를 공개했어요. 필출라인도 6, 9 같이 잡혔어요. 예상번호에서는 4수 공개했는데 안 나왔습니다. 그래가지고 제가 만약 요번 주 9가 무조건 확신수라고 믿었기 때문에 6, 9 중에 고민을 때려서 9를 잡아드렸는데 안타깝게도 6이 나왔어요. 제가 이거를 잡는 방법도 그래도 경험에 의해서 계속 잡히는 거, 원래는 6을 잡을까 하다가 하도 똥파리들이 얘기가 많죠. 뭐 잡을 때가 잡냐 안 나오냐, 저번에 잡았는데 또 잡냐 이런 소리를 하도 해서 그렇지만 그런 거에 휘둘리지 않고 9를 잡았지만 안 나왔어요. 그런데 요번에도 9가 잡혀요. 제가 항상 번호를 잡고 가는데 이게 번호가 사실 언제 나올지 모르잖아요. 언제 나올 줄 알면 VIP 번호가 있는 거죠. 생각해보세요. 5수 중에 3수가 요번 주에 나온다. 내가 잡은 거 중에. 그러면 5,000원 하면 25,000원 되는 거 아니겠어요? 그러면 5천만 원을 만약 했다. 그러면 2억 5천 되는 거잖아요. 그렇게 나올 수 있는 VIP 번호는 없습니다. 제가 경험한 결과. 그렇지만 항상 잡은 거를 분석에 의해서 잡은 거는 흐름이 벗어나지 않는 이상은 계속 잡아야지 대박이 날 수가 있어요. 생각해보세요. 만약에 본인이 100번 깡대고 한 번 1등 된다. 그럼 100번이면 보통 1년이 52주잖아요. 그럼 2년 안에 1등 되는 거잖아요. 만약에 육수가 잡으면 번호가 2년 안에 나온다 하면 안 잡고 갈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. 그렇기 때문에, 그렇지만 해몽대박이 잡은 번호는 계속 나오죠. 1주 지나든 2주 지나든 3주 지나든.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좋은 결과를 보여드렸습니다. 그럼 1147회 제가 요 세수 잡았다고 했죠? 세수 잡은 거 후원자 밴드에도 그대로 갖고 갈 거예요. 그대로 갖고 가고, 보통 흐름 분석 제가 다 끝났는데 한 수 더 잡혀요. 그래서 그거에서 보통 3수 잡고 갈 것 같아요. 그러면 여러분들도 1147회 분석 잘 하시고요. 제가 잡은 수는 9입니다. 1147회 9. 계속 잡혀서 갖고 가는 수밖에 없어요. 그리고 해몽대박이 잡은 수는 나옵니다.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분석 잘 하시고, 그리고 3수 이상 잡으시는 분들은 본인들이 그 분석에 의해서 잘 가져가시고, 그리고 해몽대박이 잡은 번호도 잘 보셔서 9 유심히 보셔서 가져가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해몽대박의 필출라인이었습니다.